버벅거리는 알바생에게 법으로 참교육해 주었습니다. 한때는 제가 운영하는 커피숍이 밝고 활기찬 곳이었어요. 손님들도 만족하고 직원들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즐겁게 일하던 곳이었죠. 하지만 모든 직원이 그렇지는 않더군요. 두 달 전 새로 뽑은 알바생이 출근 시간은 지키지 않고 청소도 대충해서 지적하면
근로기준법 위반이네요.
라며 애매한 법조항을 들먹였죠. 그래서 저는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며칠간 모든 업무 태도와 시간 기록을 꼼꼼히 문서화한 뒤 근로계약서와 근로기준법 관련 서류를 모두 출력했습니다. 그리고 직원들 전체 미팅을 요청했습니다. 그 결과 알바생은 제가 내민 자료를 보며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계약서에는 시간 준수와 청결 유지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법적으로도 문제없고 오히려 공공님의 태도가 계약 위반이네요. 결국 알바생은 말을 잇지 못하며 어설프게 변명하다 스스로 사직서를 내겠다고 했죠. 저는 속으로 웃으며 좋은 결정을 하셨습니다. 라고 답해 주었습니다. 법을 들먹일 땐 자신이 먼저 지키는 게 기본이겠죠. 버벅거리는 알바생에게 법으로 참교육해 주었습니다. 한때는 제가 운영하는 커피숍이 밝고 활기찬 곳이었어요.